자, 오늘 함께 알아볼 단어 场입니다. 이 단어로 어떤 표현들이 가능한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죠. 첫 번째입니다. 우리 오늘 저녁에 운동장 가서 농구할래? 咱们今晚去操场打篮球怎么样？咱们今晚去操场打篮球怎么样？ 자, 咱们 우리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우리 했나요? 우리 今晚 자, 今晚今晚 무슨 뜻이에요? 오늘 저녁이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今天晚上의 의미를 나타내 줍니다. 咱们今晚 우리 오늘 저녁에 去操场打篮球라고 했어요. 去 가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가다. 어디 간대요? 操场. 자, 첫 번째 표현에서 场은 操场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操场이라고 해서 운동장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场은요, 특정 활동이 일어나는 장소를 나타내 줍니다. 操场, 운동장, 운동하는 장소. 操场, 체조하는 장소. 자, 그래서 운동장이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操场 정리하시고요. 去操场, 운동장에 가서 打篮球 한답니다. 打篮球 무슨 뜻이에요? 여기서 篮球가 농구입니다. 농구. 그래서 打篮球라고 하면 농구를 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다음 怎么样이라고 했습니다. 怎么样이라고 하면은 어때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咱们今晚去操场打篮球怎么样? 우리 오늘 저녁에 농구하러 운동장 가자. 네 생각은 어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咱们今晚去操场打篮球怎么样? 우리 오늘 저녁에 운동장 가서 농구할래? 라는 의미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표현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죠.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이 제가 시작이라고 하면 그때 따라 읽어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咱们今晚去操场打篮球怎么样？ 시작. 咱们今晚去操场打篮球怎么样？ 좋습니다. 속도 조금만 높여볼게요. 咱们今晚去操场打篮球怎么样？ 시작. 咱们今晚去操场打篮球怎么样？ 좋습니다. 자, 첫 번째 표현에서 场은요, 操场의 형태로 운동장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여기서 场은 어떤 의미를 나타낸다? 특정 활동이 일어나는 장소를 나타내 준다는 거 꼭 확인해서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시고요. 우리 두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두 번째 표현입니다. 실례합니다. 여기 근처에 주차장이 있나요? 请问这附近有停车场吗？请问这附近有停车场吗？
자, 请问 나왔네요. 자, 请问 어떤 의미를 나타내요? 물음을 청합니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요. 우리말로 실례합니다에 해당합니다. 뭐 좀 물을게요. 말씀 좀 묻겠습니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줍니다. 请问 저기요, 실례지만 这附近这 이 附近附近 하면 부근, 근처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이 부근에, 이 근처에 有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停车场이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두 번째 표현에서 场은 停车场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주차장, 주차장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줍니다. 여기서도 역시 场은 특정 활동이 일어나는 장소를 이야기를 하는데 停车는 그럼 무슨 뜻일까요? 停车. 停이 멈추다라는 의미고 车 하면 차입니다. 停车, 주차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 줍니다. 这附近有停车场吗? 여기 근처에 주차장이 있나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차장을 찾는 게 아니라 근처에 아무데나 차를 대놓을 만한 그런 장소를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은 이 경우가 더 많죠. 자, 그럴 때는요. 附近有停车的地方吗? 이렇게 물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좀 더 간단하게 这附近能停车吗? 이렇게 이야기하셔도 됩니다. 되나요? 차 대놓을 데 있나요? 자, 이 표현은 우리말로 여기 차 대는 장소 있어요? 이런 의미를 나타내고요. 这附近能停车吗? 이 표현은요, 요 근처에 차 대도 돼요? 이런 의미를 나타냅니다. 됐나요? 요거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정리하시고요. 우리 두 번째 표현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랑 똑같이 연습하시면 돼요. 제가 먼저 해볼게요. 请问这附近有停车场吗? 시작. 请问这附近有停车场吗? 좀 속도를 높여볼게요. 请问这附近有停车场吗? 시작. 请问这附近有停车场吗? 아, 좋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에서 场은 停车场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停车场이라고 해서 주차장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다는 거 꼭 확인해서 가져가 주시고요. 이 표현도 꼭 암기해 두셨다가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附近有停车的地方吗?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근처에 여기 차 대는 장소 있나요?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고, 这附近能停车吗? 라고 해서 요 근처에 차 대도 돼요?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다는 거. 이런 표현들 꼭 가져가서 암기해 두시길 바랍니다. 정리하시고요. 우리 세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세 번째 표현입니다. 이 영화의 전투 장면은 정말 압도적이야. 这部电影的战斗场面让人震撼。这部电影的战斗场面让人震撼。这、이, 部, 부입니다. 부, 양사로 영화를 세워줘요. 지금 电影 영화죠. 这部电影 이 영화 的의 战斗场面. 자, 战斗라고 하면 전투하다, 싸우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场面이라고 하면 장면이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세 번째 표현에서 场은 场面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어떤 의미를 나타낸다? 장면, 장면이라는 의미를 나타내준다. 그래서 这部电影的战斗场面이라고 해서 이 영화의 전투 장면, 이 영화의 전투 장면은 让人震撼. 자, 让 나왔죠? 让 무슨 뜻을 나타내요? 让이라고 하면 양보하다라는 의미 있고요. 또 여기서 사용되는 의미 뭐로 하여금 뭐 하게 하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이 문장에서는 뭐로 하여금 뭐 하게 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누구로 하여금? 人 사람으로 하여금, 사람들로 하여금 震撼하게 한다. 자, 震撼 나왔습니다. 震撼이라고 하면 뒤흔들다, 뒤흔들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 영화의 전투 장면은 사람으로 하여금 뒤흔들게 한다. 무슨 뜻이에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속에서 막 울렁거림, 막 소름 돋고 격양되는 그런 것들을 느끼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압도적이다, 震撼 이 표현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표현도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죠. 这部电影的战斗场面让人震撼。 시작. 这部电影的战斗场面让人震撼。 좀 빠르게 볼게요. 这部电影的战斗场面让人震撼。 시작. 这部电影的战斗场面让人震撼。 좋습니다. 자, 세 번째 표현에서 场은요, 场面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장면, 장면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기 바랄게요. 자, 좋습니다. 우리 첫 번째 표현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우리 오늘 저녁에 운동장 가서 농구할래?
咱们今晚去操场打篮球怎么样? 자, 첫 번째 표현에서 장은요, 操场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운동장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고요. 여기서 장은 특정 활동이 이루어지는 장소를 이야기를 해준다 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실례합니다. 여기 근처에 주차장이 있나요? 请问这附近有停车场吗? 자, 두 번째 표현에서 장은 停车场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주차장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请问这附近有停车场吗? 이 표현은 꼭 암기해 두시기 바랄게요. 다음, 다른 표현도 우리 함께 배웠어요. 附近有停车的地方吗? 근처에 차를 댈 만한 장소가 있습니까? 라는 의미를 나타내줘요. 다음, 这附近能停车吗? 요 근처에 차 대도 됩니까? 라는 의미를 나타내주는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함께 가져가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 번째, 이 영화의 전투 장면은 정말 압도적이야. 这部电影的战斗场面让人震撼. 자, 세 번째 표현에서 장은요, 场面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场面이라고 해서 장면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고요. 震撼이라고 해서 뒤흔들다, 압도하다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 꼭 가져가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좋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